안녕하세요. 이번 장기는 선수 기마, 후수 기마의 대결입니다. 졸 열고 병 열고요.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포 넘고요. 중앙졸 열고 <laughs> 상에 올라갑니다. 차가 한 칸 옆으로 오고요. 차가 올라가고 상이 가서 차를 달라고 하고 갑니다. 차가 가서 상으로 여길 잡고 잡을 때 차로 잡겠다. 그래서 피해주고요. 상이 올라와서 병, 조를 잡겠다 해서 붙여서 지킵니다. 차가 나왔고 자, 잡고요. 또 잡고요. 상이 여길 잡아서 <laughs> 잡아주고요. 양득을 하겠다 해서 붙여주고 마가 올라갑니다. 마가 와서 상을 달라고 했고요. 피해주고 잡아주고요. 포를 달라고 하고요. 포가 앞으로 넘습니다. 조를 올리면 포가 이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마가 미리 가서 이쪽 가면은 공격하겠다. 근데 미리 이렇게 갑니다. 여기에서 만약에 병을 달라고 하면요, 포가 여기를 아마 칠 겁니다. 그래서 병을 잡으면 마장을 부를 겁니다. 잡으면 차가 잡히죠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마로 포를 잡고요. 차가 오고 한 칸 갑니다. 포장을 부르겠다는 거예요. 마장을 부르겠다고 오니까 왕을 옆으로 해주고요. 살을 올려주고 살을 또 올려줍니다. 마가 살을 잡고 포장을 부르자 천궁을 하고요. 다시 오고 또 포가 갑니다. 또 천궁을 하고 말을 잡고요. 살을 달라고 해서 붙이고 상이 올라갑니다. 차가 상을 달라고 해서 돌아오고요. 포가 장군을 부르겠다 이런 수라 상이 가서 미리 포가 넘어오면은 마가 뜨면서 상이 빠지면서 <laughs> 포를 잡겠다 이런 거죠. 차가 상을 달라고 왔는데 산길입니다. 저도 나중에 봐서 잡았죠. 일단은 마로 지켰는데 보고 나니까 산길이어서 마무리가 되는 장기입니다.